하, 느긋한 주말, 당신을 위한 한쪽의 여유. 오늘도 우리 한쪽씩 가까워지는 중. 좋은 주말이에요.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감성부산댁 지음. 예민함은 약점이 아니다. 문제는 예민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다른 분들이 알고 계신 것 이상으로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나의 의지와 다르게 어떤 상황, 환경에 놓이면 내 뜻대로 조절이 안 되고 예민해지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제가 예민한 건 어릴 적 경험 때문인데 눈치를 많이 본 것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 할머니 눈치를 보느라 외부 환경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고요. 엄격하고 무서운 집에서 자란 제가 눈치 보기는 유일한 생존 방식이었습니다. 칭찬에 인색한 어른들 속에서 어린 저는 기민하게 움직여야 했거든요. 잘하지 못하면 화가 났습니다. 칭찬을 받지 못하면 어찌나 억울하고 속이 상하던지. 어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날에는 하루 종일 마음이 쓰여서 견디기가 힘들었어요. 눈치 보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신경이 더욱, 더욱 날카로워졌고요. 성인이 되어서 사회생활을 하는데 아, 제가 예민해서 긴장하고 불안하고 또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어찌나 걱정을 하던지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했습니다.